제16장 시작. 파천의 장 장안성의 파란 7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6장 시작. 파천의 장 장안성의 파란 7화. 허가장주 허대강은 날쌘 제비와 같이 공간을 가르고 있었고 이를 보고 있었던 친군 도이부 우부도사 이영은 날카로운 눈으로 이를 쏘아보고 있었는데 마하강님, 척크림, 시산열애. 허대강은 자신이 입고 살았던 육지검마 이을선의 성명절기를 뽑아들었는데 물론 일반인들에게 잘 선보이지 않았던 뇌전 마하강의 후반절기인 상수를 꺼내어 정광석화와 같이 날아왔다. 비록 허대강과 이영의 거리는 멀리 떨어지지 않았으나 이상하게도 이영은 허대강이 천천히 날아오는 듯 느꼈으며 그가 밀고 들어오는 방향에서 큰 방탄지기로 인하여 그의 몸과 얼굴에 크나큰 압박을 느끼고 있었는데 허대강의 검에서 채찍과 같은 뇌기가 일어나 이영의 머리로 우선 쇄도했기에 이영은 자신도 모르게 눈을 감고 마는데 찰나 이영은 순간 느꼈는지 우수를 들어 부채를 펼쳐들었고 자신도 모르게 눈을 감고 있었다. 하지만 그에게 다가오는 천금과도 같은 강력한 공기의 압박을 느끼게 되었다. 절체절명, 위기일발, 쇠, 쇠쇳, 쇠, 크르르 크르르, 콰, 아앙쾅. 대전의 강력한 소리가 터졌는데 이는 꼭 진철래가 천지를 가르고 터져나가는 소리와도 같았다. 또한 강력한 섬광도 같이 일어났다. 이를 지켜보던 허가장의 식객도 이들의 적인 친군 도이부의 여러 무사들도 이 강력한 섬광으로 고개를 돌리거나 두 눈을 모두 감게 되었는데 이런, 내가 아무리 오랜만에 최고 공력을 돋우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좀 강력한 섬광인데 어라? 허대강은 이영에게 날아가며 자신이 우수에 들고 있는 검을 여러 차례 휘저었는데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검과 검에서 나온 검기 등이 사방으로 비산했고 이에 그는 속으로 당황하며 대경했다. 헉! 오랜만에 나의 비기를 꺼냈다고 하더라도 지금과 같은 현상은. 그의 자유로웠던 손은 무언가에 올가매었는지 목표를 잃고 이리저리 흔들다가 멈추게 되었으며 허대강은 이영에게 날아가던 신형이 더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어떤 물체에 막혔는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혀 튕겨 나가게 되었다. 이쿠, 슈쿵, 스르르, 스르르, 우당탕, 우당탕 철퍼덕. 장내는 고요했다. 이제야 사람들은 하나 둘셋 눈을 뜨기 시작했고 다시 고개를 돌려 이영이 있던 자리를 보았다. 물론 그들이 예상한 상황과 달리 친군 도이부 우부도사인 이영은 그 자리에 있었고 그는 너무도 멀쩡한 모습이었다.
그리고 이와 달리 허대강은 이영에게서 약 10여 장 떨어진 구석에 끈 떨어진 신처럼 모양 빠지게 처박혀 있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천하를 가를 것 같은 허대강의 무지막지한 경력은 너무도 어이없는 결과를 만들어내었으니 말이다. 사람들은 지금 이 상황을 파악하지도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었다. 후유, 도무지. 나의 수급이 잘릴 것 같았는데. 이영은 자신의 눈앞에 자빠져 있는 허대강을 보며 본인도 상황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고 좌우를 쓸어서 주변으로 돌아봤다. 하지만 주변은 너무도 고요했으니 어이쿠, 제길. 내가 도깨비를 보았나? 허대강은 구부정하게 다리를 쓸며 일어나 노인처럼 허리에 손을 짚고는 허리를 돌려보았고 자신의 상황에 인상을 쓰고 있었다. 이런, 그의 얼굴을 보라. 천하의 공포의 대명사인 육지검마 이을선의 콧구멍에서 코피가 나고 있었으니 그것도 그의 양 콧구멍에서 두 줄기가 흐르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코에서 뜨거운 액체가 흐르는 것을 느꼈는지 손으로 흐르는 피를 닦았다. 에이, 뭐야. 내가 코피를 흘리고 있단 말인가. 도대체가. 나는 하루에 수많은 여인을 상대하더라도 인생에서 코피를 흘린 적이 없건만. 가만히 있자. 엥? 내 놈은. 다른 사람들은 모두 조용했으나 허대강은 일어나 자신이 코피를 흘린다는 이유로 혼자 호들갑을 떨고 있었다. 그는 당황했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이내 이영을 보고 매서운 눈빛을 하며 이영을 노려보며 말한다. 너. 너는 어찌 멀쩡한 것이냐? 글쎄, 나도 그것은 모르오. 이놈. 사. 혹시 사술이라 말하고 싶은 것이오? 그렇다. 하지만 그대를 실망하게 해서 미안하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소. 헐, 이런 망종을 봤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러면 내가 홀로 경극 배우가 되어 사다를 피우며 이 바닥에 나뒹굴었단 말이냐? 그것은 나도 모르오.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소. 사실 나도 지금의 일의 영문을 모르오. 다만 그대는 홀로 지랄발광했으니 말이오. 이영은 지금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래서 허대강의 물음에 여유 있게 대답했으며 이런 모습을 본 허대강은 지금 돌아가실 것 같았고 졸도 직전이었다. 이때 우르르 쾅쾅쾅 사우 사우 뚜뚝뚜 두두뚝 모두가 천장을 보았다. 방금 전 허가장주 허대강이 구멍을 내었던 그곳에는 비가 쏟아지고 있었으며 불이 번쩍이며 내성병력이 쳤고 또한 그곳에서 비가 세차게 쏟아져 내렸다. 그런데 천장 구멍에서 검은 신형이 나타났고 그곳에서 하나의 신형이 들어왔다. 헉! 허공답보다. 엥? 허공답보. 허대강은 누군가의 외침에 자신도 모르게 천장을 예의주시하며 보게 되었고 그의 두 눈에 들어온 검은 신형이 정말 허공답보를 전개하며 내려오는 것이 아닌가. 헐! 허공답보가 무슨 애들 장난이란 말인가. 강호에는 기인이사가 많다고 하지만 허공답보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잡기가 아니다. 최소한 상갑자 이상의 내공을 소유한 자로서 그의 경지가 출신입하지경에 이르러야 감히 흉내낼 수 있는 강호 기인의 전유물이다. 아무튼 현재 사람들이 보고 있었던 검은색 무복을 입고 유유자적 허공답보를 전개하고 인옥대전으로 들어온 인물은 누구일까?
장내의 분위기는 더욱 숙연하였다. 자신들과 비교도 되지 않을 강호 무림의 전설적인 고수의 등장으로 그들은 두 눈만 껌벅이고 유구무원이었다. 꿀꺽 멀뚱멀뚱 보고 있었던 육직엄마 이을선, 즉 허대강은 마른 침을 삼키고 입을 열었다. 고인은 뉘시오? 그대는 왜 답답한 명구를 쓰고 계시오? 이크, 이자는 내가 허대강의 면피를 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구나. 도대체 이 자가 누구란 말인가? 얼굴을 보면 잘생긴 백면서생에 불과하지만 감히 추측할 수 없는 공력이라면 혹시 노화순청의 경지를 넘어 반노한동의 경지란 말인가? 무슨 말을 하려는 것이오? 고인의 정체를 밝혀주시오. 이곳은 허가장이며 그리고 이곳 장주는 저울시다. 지금 그대의 신분을 말하는 것이오? 이곳은 허가장이요. 그런데 어찌 허가를 쓰는 이가 장주로 있어야 마땅한 것을, 그러나 그대는 이가가 아니오. 헉! 사람들은 지금 허대강과 고인과도 같은 이가 말하는 것을 알지 못했다. 다만 이들을 구경하는 이들은 이들의 선문답과도 같은 대화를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 지켜보고 있었다. 이자는 나를 안다. 이를 어찌하란 말인가. 아직은 나의 신분이 드러나면 안 되는데 어찌 되었든 나의 계획은 괴연문의 절대 문주로 무림맹의 총수가 된 후에 나의 신분이 드러나야 나의 지난날 과오를 물을 자가 없지 않으냔 말이다. 아직은 아니란 말이다. 허대강의 신분을 뒤집어 쓰고 있었던 육직엄마 이율선은 검은색 신형을 노려보고 오만상을 찌푸리며 자신이 검을 들고 있었던 피가 흐르던 우수에 힘을 주었고 이 검을 꽉 말아 쥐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